어제 아홉 시 반에 미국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됐죠. 그 전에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됐고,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지금 미국이 긴축을 더 하겠구나, 혹은 이제 긴축을 완화하겠구나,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이 되실 거다. 자, 그래서 미국이 씨피아이가 충격이 나왔습니다. 팔 점 이. 어, 떨어졌는데 왜 충격이야? 예상이 팔 점 일이었으니까. 예상이 팔 점 일인데 팔 점 일보다 높은 물가가 나왔다. 즉 아직 인플레이션이 안 잡히고 있다는 거죠. 문제는요, 십일월부터는 뭐가 있어요? 오펙의 이백만 배럴 감산. 그런데요, 십일월에 감산 조금 늦춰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 나오고 있는 게, 바이든이 미국 선거 끝난 뒤에 좀 감산해라 라고 오펙에 요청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지금 이게 반영이 안 된 거예요. 시월에 감산을 하긴 했죠. 조금 한 십만 배럴 정도? 그 정도로만 감산해도 이 정도면은 이거 감산하면 얼마나 되겠느냐. 물가 잡히려면 한참 멀었죠. 미국에서 원하는 물가는 얼마? 이 퍼센트. 그런데요, 요 씨피아이보다 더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근원 씨피아이. 얘는 조금 잡혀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가 전혀 안 잡히고 있죠. 그 전에 육 점 오가 최고였는데 육 점 육까지 찍었다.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그러니까 뭐 식품은 좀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건 둘째치고 에너지가 많이 빠졌죠. 물가가 잡히고 있는 것 중에는 에너지가 빠진 영향이 있는데 에너지를 빼고 보니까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더라. 근원 물가가 사십 년 만에 최대폭이래요. 물가 잡히려면 멀었죠. 사십 년 전이면 천구백팔십 년도예요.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거다. 그 전에 생산자 물가 발표됐는데요. 생산자 물가도 석 달 만에 전월 대비 상승했다. 어, 그래서 어, 팔 점 칠에 팔 점 오로 꺾였는데요. 이건 전년 대비 팔 점 칠, 전년 대비 팔 점 오고 전월 대비로 올랐다. 전달과 비교하면 영 점 사 퍼센트 올라서 전망치 영 점 이 퍼센트를 상회했다. 이게 씨피아이가 더 올라갈 것을 예측하고 있는 거죠. 앞으로 물가가 안 잡히고 생산자 물가가 안 잡히는 건 더 위험한 거는 생산자 물가가 바로 소비자 물가로 반영되는 게 아니라 시차를 두고 소비자 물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생산자 물가가 예측을 벗어나고 있다는 소리는 소비자 물가도 앞으로 예측을 벗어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면 사 연속이죠. 볼커 때 말고 이렇게까지 금리 인상을 강력하게 한 적이 있었냐, 미국에서. 근데 미국에서요, 금리 인상을 강력하게 한 적이 몇 번 있었죠? 천구백구십사 년. 이게 우리나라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로 왔죠. 그 다음에 이천오 년 금리 올렸던 게 글로벌 금융위기로 왔죠. 그러니까요, 미국에서 금리를 엄청나게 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삼 년 후에 커다란 경제위기로 다가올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요때는 요거 터지고 집값 떨어졌죠. 요때도 요거 터지고 집값 떨어졌죠. 그런데 이십이 년에는요, 벌써 떨어지고 있다. 이게 차이죠. 그만큼 우리나라가 엄청난 위험을 맞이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일시적일 것이라느니 이때보단 덜하다느니 이딴 이야기하고 있어요. 미국의 긴축이 이때랑 이때보다 세다.
이 위기들은 항상 미국의 긴축으로 시작이 되었고, 미국이 그렇다고 긴축을 안 할 수 있는 상황이냐? 아니, 그렇게 긴축하면은 경제 위기 오니까 긴축하지 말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기에는 긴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그 긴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훨씬 더 강력하게 오고 있다. 아직도 그런 이야기예요. 아이엠에프 때처럼 외환위기는 안 온다. 당연히 그때처럼은 외환위기 안 오겠죠. 그때는 우리나라가 외환이 많지 않았는데, 그때보다 우리나라가 외환 보유고가 많으니까 아이엠에프처럼 외환 보유고 개박살 나가지고 나라 망해가지고 아이엠에프가 와서 구조조정하고 정리하고 해가지고 하지 않겠죠. 지금 문제는 기업 부채가 문제가 아니라 가계부채가 문제다. 가계부채가 아이엠에프 글로벌 금융위기 때에 비하면요, 그 눈에 보이는 가계부채만 하더라도 두 배 이상 불었어요. 이 점 오 배 정도 돼요 지금. 눈에 보이는 가계 신용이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사이다. 그런데 눈에 안 보이는 가계 신용 같은 경우 전세자금 대출 언제 풀었어요? 엠비 때랑 박근혜 정부 때 풀었죠. 그것 때문에 지금 전세시장에도 거품 꼈죠. 그러니까 전세보증금이라는 사적 부채까지 합치면은 그때 규모의 두 배 이상은 훨씬 더 넘어간다. 그런데도 예정된 위기는 위기가 아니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 예를 들어서요, 예정된 위기는 위기가 아니다, 이 말을 하기 위해서는요, 아, 이 동네에 칼 들고 있는 강도가 있는데 창문으로 넘어 들어와서 안에 있는 사람 칼로 찔러 죽이고 가지고 있는 현금이랑 돈 될 만한 거 다 털어간다. 그런 강도가 여기에 돌고 있다. 그러면요, 이거 예정된 위기니까 내가 창문을 잘 잠그고 방범창을 설치해 놓고 방범창도 튼튼하게 해놔가지고 강도가 창문으로 못 들어오게 만든다. 예정된 위기를 내가 다 대비를 해놨기 때문에 위기가 아닌 거다. 이런 경우에 쓰는 말이지, 그 강도가 내 앞에 들어와가지고 내 목에 칼 대고 있는데 예정된 위기는 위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넌 내 목에 칼 대고 있어도 내가 문단속을 잘 안 해서 언젠가는 네가 창문으로 들어와서 나를 칼로 위협할 거를 예견하고 있었으니까 너는 지금 내 목에 칼을 대고 있어도 위험한 게 아니다. 이런 뜻으로 쓰는 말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뜻으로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정된 위기에 대해서 대처를 뭘 해놨냐. 가계부채를 억제시켜놨어요? 그거 문재인 정부에서 해놓은 건 있는데 억제가 안 됐죠. 억제를 시키려고는 했죠. 엘티브이 억제하고 디에스알 적용하고 억제를 하려고는 했죠. 근데 억제가 안 됐죠. 금리가 워낙 저금리로 떨어져서. 그렇다고 해서 뭘 해놨어요? 내수시장을 살려놨어요? 내수시장 잘 안 돌아가고 있죠. 다들 돈 모아가지고 지금도 맨날 유튜브에서 하는 이야기들, 부자가 되는 방법은 지출을 줄이고 허리띠 졸라매서 악착같이 모아가지고 집을 사든가 뭐든 투자하는 겁니다. 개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지출을 줄이는 건 맞아요. 그런데 필요한 지출은 해야지. 그렇게 극단적으로 지출해서 진짜로 부자 되는 사람들, 그 유튜버 말 듣고 책 잘 읽고 그런 사람들이 진짜 부자가 되느냐? 아니요. 그런 사람들은 타이밍 몰라서 대부분 실패합니다. 진짜로 주변에 그런 걸로 돈을 벌어보고 경험 있는 사람들 경험을 들어봐가면서 맨날 만날 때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지출을 줄여야 되니까 오늘 밥은 네가 사. 네가 돈을 잘 벌잖아. 그럼 그 사람들이 만나주겠느냐? 가는 게 있어야 오는 게 있는 거고. 같이 배워가면서 하는 거지. 그 책 읽고 해가지고 들어가는 타이밍은 기가 막히게 이야기를 해주겠죠. 올라가고 있을 때 오릅니다 오릅니다 해주니까. 근데 그게 빠진 타이밍을 놓친다 항상. 영끌족들 왜 걸렸어요? 빠질 타이밍인데 들어가고 있었으니까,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 사람이 사라고 한 다음에 내가 들어가서 올랐다. 올랐는데 미실현 이익이고 팔았을 때 내가 그걸로 실현 이익을 냈느냐?
그런 거 하려면 돈 주고 강의 들어야 되는 거고. 근데 그 타이밍 알려줘요? 모르죠. 사실 그 사람들도. 지금도 와가지고 이번 장에 계속 올라갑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 자기 경험 가지고 뇌피셜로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 경험 언제 쌓은 거예요? 상승장일 때 들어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계속 돈을 불려가더라. 상승장일 때 들어왔으니까 가능했던 일이에요. 역대급으로 거품이 많이 쌓인 장이니까. 중요한 거는 승승장구하는 장군이 있어요. 엄청 약한 나라. 그래서 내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라를 쳐들어가는 사람한테 아, 이 사람은 백전백승의 장수이다 해가지고 배웠는데 그 나라 깨부수고 나니까 엄청 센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막 붙으면 무조건 깨지는데 나는 이 방법대로 계속 이겼어. 그래가지고 정군 돌격, 돌격 전술로만 내가 계속 이겼다. 그러다가 제대로 돌격 방어 잘하는 장군 만나면 개박살이 나는 거죠. 그런데 나는 그걸로 백 퍼센트 백전백승 했으니까 너네도 다 돌격만 해라. 되겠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은요, 시장을 읽는 게 아니라 본인이 잘나서 그렇게 됐다라고 생각하고 내 방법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진짜로 백전노장들은 상승장 하락장을 다 겪어봤었고 거기서 올바른 이야기를 해야 되죠. 물론 잘못된 이야기를 하는 인간들도 있죠. 글로벌 금융위기 때 잘못된 이야기 했다가 글싹 다 날리고 돌아온 아기 베어 뚜루루 뚜루 이런 사람도 있는데, 그래서 미국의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은 처음입니다. 그러면서 말한 게 뭐예요? 안 하는 것보다는 과한 게 낫다. 인플레이션도 잡아야 되지만 경기 침체도 안 되게 잡아야 된다 라고 말하는데 적게 하는 행동의 대가가 너무 많이 행동하는 대가보다 더 크다. 이거는요, 볼커 때 다 드러났다. 볼커 이전에 경제도 살리고 물가도 잡아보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썼죠. 그 방법이 잘못된 방법이 많았지만 그랬더니 경제도 안 살고 물가도 안 잡혔어요. 결국은 어떻게 했어요? 물가부터 때려잡고 그 다음에 경제를 잡았죠. 물가가 계속 인상하는데 어떻게 경제가 잡히냐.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경제가 살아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서민들이. 그러니까 일단 물가부터 잡고, 왜냐면은 비정상적으로 돈을 풀었어요. 수술을 해야 되는데 진통제나 이런 거 없으니까 일단 마약 맞고서 버텨가지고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겨우겨우 넘어갔어. 그러면 당연히 금단 증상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더블 빅 스텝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창용 총재가 이번에 이야기했죠. 집값 떨어질 수 있다. 그런데 집값 떨어지는 것보다 다른 경제 위기가 더 크기 때문에 집값 떨어지는 걸 감내해야 된다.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더블 빅 스텝으로도 사실은 부족하죠. 미국에서 올해 못해도 사 점 오까지 올립니다. 우리나라 지금 더블 빅 스텝 밟아봤자 삼 점 오예요. 근데 지금 경제 위기 중에서 가장 큰 거 첫 번째는 가계부채죠. 그 다음으로 지금 봐야 되는 게 환율이다. 원화 가치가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 이게 물가 상승이 더 지속되고 씨피아이가 높게 발표됐다? 미국의 긴축이 더 가속된다는 이야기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빅 스텝을 밟는 이유는 뭐예요? 왜 자이언트 스텝 못 밟아요? 가계부채가 크게 터질까봐. 기구가 있어서 고도를 낮추려고 여기 바람 빼려고 구멍을 냈어요. 그런데 이 기구가 천으로 만든 게 아니라 고무로 만들었었네? 그래서 구멍 크게 냈더니 풍선처럼 빵 터져버려서 뚝 떨어지네? 이런 상황 막으려고 자이언트 스텝까지 못 밟는 거죠. 그러면은 환율이나 이런 영향이 더 크게 가죠. 그러면은 상황에 따라서는 자이언트 스텝이 나올 수도 있다. 우리나라도.
아니, 환율이 올라가는 게 뭐가 문제예요? 요게 문제예요. 무역 적자가 지금 육 개월 연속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경상수지마저도 사 개월 만에 적자 전환했는데 문제는요, 이땐 요만큼인데 지금 적자 폭이 굉장히 크다. 근데 앞으로 지속될 수밖에 없죠. 이번에 빅스텝 했는데 환율이 잡혔어요? 전혀 안 잡혔죠. 거기다 문제는요, 세수 더 거쳤는데 적자가 늘어나고 있죠. 문재인 정부 포퓰리즘 어쩌고저쩌고 계속 이야기하더니요, 세수 더 거쳐도 적자가 늘어났다는 건 그만큼 많이 썼다는 이야기죠. 근데 쓸 수 있어요. 옳은 데 썼을 수도 있고. 문제는요, 나라 빚 안 늘리려면은 더 확보를 하지는 못할 망정 부자 감세해가지고 적자를 더 늘리진 말았어야지. 그거 나중에 다 뭐 어디서 꺼내려고 그래요. 왜 자꾸 슬금슬금 눈치 보면서 한 번씩 그런 기사들 뜨죠. 부가가치세 올려야 될 것처럼, 해외에 비해 부가가치세가 낮다 이야기하는 것처럼. 거기는 내수시장이 어느 정도 살았으니까 부가가치세를 또 어느 정도 높여도 되는 거고, 우리나라는 내수시장이 개박살이 났는데 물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부가가치세까지 더 올려봐라. 내수시장이 살아나겠느냐. 상식적으로. 왜 자꾸 부자 감세한 거를 서민 증세에서 얻어내려고 하느냐. 그래서 결국엔요, 요런 영향이 크다. 적자가 폭이 커진 거는. 종부세, 자, 양도세 요거까지는 명분이 있다고 쳐봅시다. 얘랑 얘는 왜 해요? 그러니까 부동산 정상화도 늦어지죠. 뭐 완화만 한다고 하면 청신호니 투심 부활, 훈풍, 들썩 이런 말들 계속 나오죠. 심리가 좀 잡힌 다음에 하면 안 돼요? 양도세까지는 이해하겠다. 양도세까지는 그래도 명분이 있으니까 매물을 내놓을 명분이고 싸게 팔 수 있다. 당장은 급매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데 종부세는 왜? 그것도 일 주택자도 아니고 다주택자를 왜? 뭐 전세가 잡기 위해서요? 세입자한테 전가가 돼서요? 전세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었어요. 올해 들어서 금리 올리면서. 그러니까 그냥 감세를 위한 감세일 뿐이죠. 그러니까 지금 어때요? 한국 나라 빚이 선진 삼십오 개국 중 다섯 번째로 빨리 증가했다 아니에요? 다른 나라들은 빚 다이어트에 나서고 있지만 한국은 거꾸로다. 그래서 다섯 번째로 상승폭이 컸고 오 년간 채무 비율이 늘어난 국가는 한국을 포함해 열두 개 국가에 그친다. 앞으로 오 년간. 근데 문제는 뭐예요? 저출생 고령화. 저출생 고령화, 그리고 정부 지출이 늘어나는데 경제 성장 속도가 떨어지는 거, 이거 다 문제가 뭐예요? 부동산. 집값, 집값. 요것 때문에 사람들이 결혼 안 하고 애 안 낳죠. 내가 지금 월세 살고 있는데 결혼해가지고 돈 모아서 집을 살 수 있을 희망이 있던 시기. 그런 시기는 괜찮죠. 희망이 없는데 누가 결혼하고 애 낳아요? 내 애한테 똑같은 가난 물려주려고? 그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예전엔 돈 모아서 집이라도 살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된다. 왜 욜로족이 늘어나고 소확행이 늘어났겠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집값 올라간다는 유튜버들 보면은 그딴 이야기 하고 있어요. 아니, 이번 젊은 층들 너무 소비가 과하다, 팍팍 쓴다, 이래서는 어떻게 사냐, 무조건 지출 줄이고 해야지 벼락거지 면한다. 벼락거지 면하고서 지출 줄여가지고 어떻게든 집은 샀어요. 자산가치는 올라가는데 내 삶의 질은 나아지지가 않아. 삼십 년 사십 년간 빚 갚느라고 개고생하고 있어요. 평생 지출 줄여가지고 해요.
나이 칠십 대 가지고 내 집 하나 마련했는데 자녀가 둘이네? 그러면 그 자녀들한테도 그렇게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나라예요? 어떤 나라에서 출산 장려를 해야 되는데 이딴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미덕인 양 이야기하고 있어요. 미친 나라예요. 투심에, 투자에 미친 나라고. 어느 정도 소비가 되더라도 정상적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돼야지 긍정적인 효과가 돌아가는 거죠. 내수시장도 돌아가고 그만큼 소비가 증대하고 그러면서 나라 경제활동이 잘 돌아가면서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 돼가면서 집값이 올라간다. 이러면 괜찮은 상황인데 다들 돈 모아가지고 빚 내서 자본주의에선 빚은 당연한 거다 이딴 이야기 해가면서 허리띠 졸라매서 평생을 수도승같이 산 사람들이나 겨우 내 집 마련하는 거고, 부모가 잘 살지 못하면, 아니면은 평생 모아도 안 되고 그들 말 믿고 들어갔다가 개피 보고 집은 평생 내가 열심히 모아도 안 되니까 빚내도 절대 안 되니까 거기서 이제 주식코인 들어가가지고 망해가지고 아예 포기하게 되는 거고, 그래놓고 무슨 집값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지금 경제가 한계를 맞이한 건데, 그런데도 당신은 잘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딴 이야기 하고 있는 게 말이 되냐. 영국 보세요. 영국 뭐 하고 있어요? 파운드화 왜 이렇게 떨어졌어요? 법인세 인하. 그래서요, 법인세 인하 철회하니까 파운드 가치가 올라갔죠. 왜 그래요? 국가의 부담은 줄고 추가로 시중에 풀린 유동성은 세금으로 회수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요, 세금으로 유동성 회수해야 돼요. 영국 사례 보고도 케이디아이는 낡은 주장하고 있다. 법인세가 낙수 효과가 있어서 서민 삶에 엄청 도움이 될 것이니 영국이 한국 정책 참고했으면 감세 철회 안 했을 거. 이딴 소리나 하고 있다. 파운드가 더 개박살 나라고? 그래서 지금 엔화나 파운드화보다 원화 가치 하락이 더 빠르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나라 망하게 하려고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지 지금. 한국이 영국 정책 참고해가지고 아 법인세 인하했다가 이 개판이 나서 법인세 인하를 철회했구나 그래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끝끝내 부자 감세는 밀어붙여야 돼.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인데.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라이트하우스님은 맨날 설명 안 하고 승질만 내고 있다. 승질이 나니까. 안 나요 승질이? 제가 승질을 낸다고 해서 잘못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면 이해가 안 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막 화만 내요? 설명 안 하고서 나쁜 놈 나쁜 놈 하면서 그런 유튜버예요? 정치병 걸린 유튜버예요 저희가? 그런데도 아직도 베이비 스텝 이야기를 하고 있다. 어디서? 증권사에서. 베이비 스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증권사 너네 저기 올해 초에 이 퍼센트 이야기 해가지고 그 얘기 듣고서 산 사람들 어떡할래 지금. 연말에 삼 점 오 퍼센트 나오게 생겼는데 니들 말대로 마지막에 베이비 스텝 하더라도 삼 점 이오인데 연초에 너네 이 퍼센트 나온다고 했잖아. 그거보다 상승폭이 두 배 이상 높아졌죠. 아직도 저딴 소리 하고 있다. 경기 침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경기 침체는요, 물가를 못 잡아서 나고 있는 경기 침체가 훨씬 더 심하다. 환율을 못 잡아서 나고 있는 경기 침체가 훨씬 더 심하다. 물가 절대 안 잡히죠. 고물가 장기화된다. 그러면요, 고금리도 장기화된다. 자산 거품이 빠지는데 얼마나? 장기화되니까 장기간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거품보다 더 빠졌다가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 이유는요, 우리나라는 가계부채 위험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공식적인 가계부채가요, 지디피 대비 백 퍼센트, 가처분 소득 대비 이백 퍼센트죠. 근데 비공식적인 것까지 이리저리 계산해보면은 실질적 가계부채는요, 지디피 대비 한 이백 퍼센트, 가처분 소득 대비 한 사백 퍼센트 된다. 이게 터진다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가장 위험한 나라다. 가계부채로 쌓아 올린 부동산, 부동산 상승은 오로지 가계부채로 쌓아 올렸죠. 심각한 붕괴가 온다. 요거 잘 생각해보세요. 물가 쇼크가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다 이야기하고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